란포 시장 왔습니다. 란포 시장. 여기는 수산물 시장인데 이렇게 조리된 것도 팝니다. 여기는 과일도 좀 팔고. 여기가 사람들이 제일 많네, 이 골목이. 굴도 이래 판다. 와, 굴을 이래 보면은 얼음 밑에 깔려가 있네. 쭈꾸미가 이렇게 큰 거가. 어, 그런 거다. 이거는 mud crab이네. 청, 청게. 이 crayfish지, 이게 정확하게. 음, blue crab. 이거. 이건 징거미새우. 와, 게까지 사이즈 봐라. 가리비도 있고. 꼬막 많다. 타이거다. 와, 와, 십, 한 삼만 원 정도 되겠다. 와, 맛조개. 이건 통화로 오징어네. 이거 우리나라 이거 유통 금지돼 있는데. 어, 소란데 이거 우리나라에는 없는 게다. 이조개도 우리나라에는 없다. 와, 와, 나 이것도 처음 보는데. 꽃게는 아니다. 약간 부채새우. 그거 흰다리 조금 사보자. 이거 샀습니다. 흰다리 half kilo. Half kilo. Half kilo. Big size, big size. 이것도 하프 킬로 한번 사면 되겠다. 이게 참꼬막이랑 맛이 비슷한지는 모르겠는데 생긴 거는 참꼬막. 예. 이게 갑오징어 같은데?
이게 갑오징어 같은데?
한 마리 팔천 원이네. 요 사이길로 이렇게 오다 보면은 이게 또 요리해 준 데가 있거든요. 이 투구게네. 와, 전망은 없지만 에어컨이 나옵니다. 예.
โอเค สวัสดีค่ะ
Thank you. 새우는 숯불에도 굽고 하나는 어, 마늘, 갈릭, 꼬막은 삶아가지고 구워보자. 아, 오징어는 불에 구울까? 계란 볶음밥 한번 먹을까? 이거 한번 먹어볼래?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어. 아니, 모닝 글로리 하나 먹지 뭐.
모닝
아, 나 이거 한번 먹어보자.
그래, 이거.
어. 딸기 한탄 우리나라 없다. 실내는 이렇게 넓습니다. 아, 이 파타야에서 그래도 수산시장으로는 뭐 규모가 있다는 람포시장에 왔는데, 파타야 비치 근처에 숙소를 잡았는데 거기서 여기 오려고 하면 썽태우는 두 번 갈아타면 되고 그랩으로는 뭐 편하게 오셔도 돼요. 고생을 하지만 초가성비로 또 여행을 다녀야 되다 보니까 썽태우를 갈아타고 왔습니다. 더워서 살 수가 없습니다. 야, 우리나라에 없는 이게 딸기맛 환타가 또 있네. 저 처음 먹어봤거든요. 어린이 감기약 딸기 시럽 맛. 모닝 글로리 한번 시켜봤습니다. 모닝 글로리.
따뜻하고, 음.
그리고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식감 있는 거 좋아하는데, 오, 괜찮네요. 엄청 부드러운 식감이 열무 있다, 이가. 그런 식감이네. 음, 가성비로 오려고 하면 여기서 드시고, 여유 되시는 분들은 ocean view 보이는 그 해변 비치에서 seafood 레스토랑 가시면 또 분위기에 드실 수 있어요. 연인끼리 오시는 분들은 그런 데서 분위기 내고. 계란볶음밥. 요거는 계란볶음밥. 맛있다. 와, 볶음밥 맛있다. 요거는 이 갑오징어, 예, 숙회로 나오네요. 갑오징어. 우리나라는 없다. 음. 초고추장은 터미널 이십일 이 층에 보면 마켓이 하나 있더라고요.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찍어가지고. 음. 파인애플 볶음밥인데 양이 왜 이리 많고? 요거는 중국집에 볶음밥 한 삼 인분 정도 되겠습니다. 아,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무 봐라고. 음.
มาชินี
음. 맛있어, 맛있어. 알로.
เย่ กินให้หมดนะ
네. 아, 예. 와 이라노? 맛있는지 자꾸 물어보고 서 있어가지고 맛있다고 일단 이야기를 했는데 씹기도 전에 물어봐가지고. 음, 에그 볶음밥이 훨씬 맛있다. 어, 혹시 여기 오시게 되면 에그 볶음밥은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 너무 맛있어요. 꼬막. 창꼬막하고 한 새꼬막 한 중간 정도 되는 비주얼입니다. 이렇게 다 이렇게. 이제 냄새를 한번 맡아봐야 돼요. 어패류니까. 이렇게 짜가지고 딱. 꼬막이에요, 연판. 꼬막이고 맛도 꼬막 맛입니다. 마늘 후레이크가 위에 뿌려져가 있고, 새우인데 까재처럼 발이 두 개가 길게 있어요. 특징이 새우 대가리가 엄청 큽니다. 아, 뜨거워봐라. 대가리가 큰 대신에 대가리에 내장이 많아서 발라난 내장을 또 먹으면 고소하게 맛있습니다. 흰다리 새우랑 징거미 새우랑 샀으니까 비교해서 먹어봐봐. 이 징거미 새우가 살이 훨씬 쫀쫀하고 탱글탱글합니다.
초장을 사왔으니까 초장하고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징거미 새우 한번 먹어봤고, 흰다리도 사이즈가 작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흰다리 새우 이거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온다. 맛이 확실히 납니다. 확실히. 여기는 따로 티슈가 없거든요. 물티슈나 티슈는 꼭 가져오셔야 돼요. 뭐 하나 깔 때마다 닦고 하나 깔 때마다 깎고 이래야 됩니다. 모닝 글로리 딱 올려가. 동남아 또 이 맛이죠. 근데 이 징거미 새우는 식감이 crayfish 식감처럼 탱글탱글합니다.
어, 너무 배불러가지고.
음. 누군가가 한 명이 희생할 자신이 없으면 오지 마세요. 새우 한 마리 까고 밥 먹고 손 한번 닦고, 한 명이 희생해서 우라라 까주지 않는 이상은 하나 까고 또 하면 물티슈가 삼천오백 장 들겠다. 이렇게 까고. 남자한테는 이거 안 까, 안 까주는데 같이 먹기 위해서는 까야 되겠습니다. 이거 진짜 사이즈 크다. 이거. 꼬막이 이게 베트남 사람이나 이게 태국 사람들이 엄청 찾는데요. 그래서 동남아 쪽 꼬막이 맛이 좀 다른가 싶어서 한번 시켜봤는데 같아요. 우리나라 꼬막은 새꼬막인데 망으로 해가지고 오천 원, 육천 원에 팔거든요. 뭐 그 정도 양인데 가격은 우리나라 가격이랑 비슷해요. 그럼 굳이 여기서 뭐 꼬막을 시켜 먹을 필요는 없다. 꼼지락꼼지락 거리잖아. 새우 까고 뭐 꼬막 까고 이래 하니까 그래도 이렇게 땀이 나는데, 야, 밖에서 먹으면 얼방 가겠다. 다 깠습니다. 예. 한 명이 진짜 이게 희생하지 않으면 원활하게 식사가 안 돼요. 와, 크다. 흰다리 새우 맛있거든. 맛있는데 이거 먹고 징거미 새우 먹으면 또 확 나는 거죠. 이거 먹고 징거미 새우 먹는다. 생각났다. 이게 무슨 맛이랑 비슷한지. 닭새우.
닭새우?
어.
제주도에서 파는 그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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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넓적한 거?
그거랑 육질이 비슷하다. 맛이. 갑오징어도 맛있습니다. 밑에 생강을 깔아가지고 삶았는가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초고초장을 안 사왔으면 뭐 찍어 먹고 그냥 먹는 거야. 나 그건 절대 안 돼요. 큰일 납니다. 내가 진짜 맛있게 먹었던 볶음밥이 베트남 무인의 도시가 있는데 그 보케거리라고 있어요. 해산물 쭉 파는데, 와, 거기서 먹었던 볶음밥이 지금 한 육칠 년 지났는데도 너무 맛있었던 기억이 나는데, 오, 그거가 좀 버금갑니다. 와, 진짜 새우 좋아하시면 한장 아니다.
나는 해산물을 좋아해가지고 사실 다 맛있다. 마늘 후레이크 이런 것도, 음? 알뜰하게 이것도 이게 부실하게 이것도 꼬밥이 다 올려가 이런 것도 다 돈입니다. 음, 맛있다. 시장 안에 붙은 요리 전문점이 아니라서 사실 반신반의 했는데 괜찮습니다. 이 정도 맛이면 잘 먹었습니다. 밥은 볶음밥을 스몰 사이즈 시킨데도 밥이 남았어요. 뭐 새우하고는 다 먹었네. 아, 남자 둘이서 이렇게 시켜 먹으면 양이 많아요. 요걸 한 세 명이서 드시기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